오늘은 양재천 이렇게 넓은 공원에 왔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제 기초는 전번에 영상을 올렸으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이 넓은 데서 이렇게 회전하는 거하고 쭉 갔다가 오는 거 이런 거를 좀 찍으려고 해요. 그리고 이게 이거 써보니까 이 자전거에 충전하는 게 있거든요. 전기 자전거에. 드론은 좀 배터리가 오래 가는데 이거는 금방 닳아요. 그래서 아주 그냥 충전해 가면서 지금 빨간불 왔더니 충전 다 됐다고 나갔는데 금방 닳아서 그래서 아주 충전을 그냥 꼽아 놓고 오늘은 공원에 널찍한 데 와가지고 회전하는 거하고 또 방향 트는 거 이런 거를 한번 연습을 해 볼게요. 지금 띄워놨거든요. 그래서 회전을 할 때 이렇게 하면 그냥 뱅뱅뱅 돌기만 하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를 전진을 하면은 빙빙 도는 현상이 일어나니까요. 자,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앞으로 약간 가게 만들어야 되겠죠. 가죠. 이때 이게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방향을 틀면서 가고, 잘 안 되네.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돼. 방향을 약간 틀어야 되겠지? 쉽지가 않아.
잘 보이나요? <laughs> 저 멀리 거리가 머니까. 아, 이게 맥히질 않는다. 아, 일단 오게 만들어. 너무 머니까 잘 안 맥히네. 이제 보이죠? 두 손으로 하면 되는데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되네. 랜드로 방향을 틀고 쭉.